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티비의 라비입니다. 오늘 위탁 리뷰는 이 기 헤이세이 라이더의 시작이자 명작으로 알려진 S.H.Figuarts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최강좀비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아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아트! 일단 가면라이더 더블의 얼굴, 그러니까 사이클론 조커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 옆면, 그리고 윗면, 그리고 그 옆면 이렇게 해가지고 S.H.Figuarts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의 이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뒷면에는 가면라이더 더블의 캐치프레이즈, 자, 너의 죄를 세어라 라는 그 포즈와 함께 조커 메모리를 손에 잡고 있는 모습, 그리고 조커 익스트림을 발동하고서 공중으로 날아오르기 직전의 모습, 그리고 이렇게 오프닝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사이클론 조커의 모습은 어떨지 그 진골 조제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자, 이렇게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를 땅에 세워봤습니다. 야, 멋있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아, 이 뿔 이렇게 싹 하고 쓰다듬는 그 느낌, 아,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요. 정말 좋네요. 자, 그러면 가면라이더 더블의 외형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른쪽은 질풍의 기억을 가진 메모리를, 그리고 왼쪽은 신체 능력이 강화되는 조커의 메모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커의 좌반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부 다 무광 처리로 하여금 굉장히 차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반신의 사이클론 같은 경우에는 유광 도색을 사용해서 굉장히 광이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은 유광이고 한쪽은 무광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멋지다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반이라는 느낌을 잘 보여주고 있는 듯해요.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원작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어, 굉장히 특징적이고요. 어느 각도에서 봐도 원작에서 보여주었던 그 둥글둥글한 얼굴의 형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디 한 군데 납작한 부분이 없고 뿔 같은 경우에도 사선으로 이렇게 쫙 하고 갈라져 있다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살펴봤던 S.H.Figuarts 가면라이더 더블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가슴 쪽에 있는 이 문양들, 문양들도 굉장히 도색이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마감 처리 또한 깔끔하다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양 어깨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내부 슈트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조형되어 있다는 점까지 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벨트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더블 드라이버. 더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 W의 모습을 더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굉장히 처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적어도 이 정도까지만 돼도 충분했을 법한데 끝까지 늘려주면은 굉장히 퍼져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동한다는 느낌을 잘 보여주고 있고 내부의 사이클론 메모리 그리고 조커 메모리까지 확실하게 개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도색도 깔끔하고 보여주고 있는 형태까지 어, 더블 드라이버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 생각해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렇게 맥시멈 슬롯까지 깔끔하게 구현이 되어 있다 보니까 벨트에 삽입되어 있는 메모리를 빼서 맥시멈 슬롯에 끼워줄 수 있다라는 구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칭찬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더블의 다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은 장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길다랗게 빠져있는 이 다리가 굉장히 매력적이었죠. 그리고 이렇게 발의 조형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 발바닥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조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 폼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한다면 바로 이 흩날리는 머플러겠죠. 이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어 뭐라 해야 될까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탁 하고 처질 일도 없고 그리고 빠질 염려도 그렇게 크게 없다 보니까 원작의 느낌을 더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 폼의 가동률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동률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 방해되는 스카프는 잠시 빼놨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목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목의 가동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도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크게 가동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목 자체는 이중관절을 통해서 삼백육십 도로 크게 크게 돌아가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 라인선, 라인선을 맞춰줘야지 가면라이더 더블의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쉽게 돌아가는 이 두 번째 목관절, 이 부분을 잘 잡고 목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어깨 장갑 자체가 따로 가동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볼관절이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가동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어깨 가동을 크게 하기 이전에 이렇게 한번 어깨 장갑을 위로 쭉 올려준 다음에 어깨 관절을 움직여줘야지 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팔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 관절은 이중 관절을 통해서 거의 구십 도 이상으로 꺾여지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손목 관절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가동하게끔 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할 수 있게끔 볼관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체 가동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관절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상체가 따로 가동을 하고요. 그리고 허리 쪽에도 볼관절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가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숙여서 고개를 숙인 뒤에 이런 식으로 조커 익스트림을 표현할 수 있도록, 어, 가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가슴 가동이 이중이라서 이렇게 숙일 수 있다는 점, 그 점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쭉 하고 뻗어 올릴 수도 있고 옆으로도 가동시킬 수는 있지만 그렇게 크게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진골조제 같은 경우에는 이 내부까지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비어 보인다라는 그 단점을 없애줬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굽혀서 약 구십 도 정도의 가동을 보여주고 있고요. 발꿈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만 크게 가동할 뿐이지 뒤쪽으로는 그렇게 크게 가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을 이렇게 모아서 발을 쭉 펴고 있다라는 그런 액션 포즈는 조금 힘들 듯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액션 포즈를 취해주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부속품과 추가적으로 위탁자분께서 보내주셨던 이펙트 파츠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면라이더 더블에 부속되어 있는 이 기다란 스카프를 먼저 봐야겠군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기다란 스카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면라이더 더블 오프닝 곡에서 보여주었던 길게 늘어뜨린 장면을 재현하기 위해서 넣어준 듯한데요. 스카프 교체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저 이렇게 위에 있는 것을 똑 하고 빼주고 그 사이에 수핀을 넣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꺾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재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가면라이더 더블 오프닝 곡을 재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것을 사용하시면 되겠고, 아니면 이제 스탠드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조커 익스트림을 재현하고 싶으실 때 딱 알맞은 그런 스카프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멋있네요. 이렇게만 해놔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살펴볼 거는 더블 드라이버 내부에 수록되어 있는 이 메모리들인데요. 메모리들 자체는 메모리 자체는 이렇게 클리어 파츠를 통해서 전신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사이클론과 조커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 스티커를 통해서 사이클론 조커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모리까지 해서도 신경 썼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메모리 슬롯 부분에 이렇게 은색과 금색으로 도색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
다만 이렇게 굉장히 신경 써준 듯한 모습은 보기 좋지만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놀다가 만약에 이렇게 옆으로 딱 하고 쏠리게 됐다 그러면은 이렇게 보셨습니까? 예, 메모리가 굉장히 쉽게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주의해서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잊어먹으면은 정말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본 제품에 들어가 있는 손파츠는 이러합니다. 먼저 가면라이더 더블하면 생각나는 그 포즈. 자, 너의 죄를 세어라를 할 때 사용하는 손가락 파츠가 한 쌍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볍게 손을 오므리고 있는 이런 손 파츠도 한 쌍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격투할 때 사용하는 주먹손 한 세트와 그리고 이렇게 메모리를 쥐고 있는 손 파츠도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한 세트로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언가 쥘 수 있을 듯한 어, 이런 손 파츠도 있는데 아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트 메탈이나 루나 트리거에서 사용할 수 있을 법한 무장손이 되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간다면은 최강좀비님께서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를 위탁하실 때 어, 이 파츠도 함께 전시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내주신 이펙트 파츠가 혼 이펙트 윈드라는 제품입니다. 어, 원래라면은 이 초록색 파츠만이 있어야 되는 건데 어, 보라색 이펙트 파츠도 같이 사셔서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의 색상을 맞춰주신 듯 합니다. 아, 보기 좋네요. 이 이펙트 파츠를 사용해서 가면라이더 더블을 전시시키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해줄 수 있을 듯 합니다. 야, 굉장히 멋있네요. 메모리를 눌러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듯해서 야, 역시 이런 이펙트 파츠 하나가 있으면은 이렇게 멋진 연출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아, 진짜 진골 조제를 산다면은 이 이펙트 파츠 정말 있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멋있네요. 진골 조제를 보는데 S.H.Figuarts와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일단 왼쪽에 있는 것이 S.H.Figuarts로 등장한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 폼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번에 리뷰하고 있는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입니다. 이렇게만 봐도 굉장히 크게 디테일이나 프로포션 그리고 각부 디테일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한눈에 팍 하고 보일 정도네요. 어, 너무나도 다릅니다. 오른쪽에 있는 진골조제는 원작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왼쪽 S.H.Figuarts 같은 경우에는 되다가 말았다라는 느낌? 예, 좀 되다가 말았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일단 각부 디테일을 한번 세세하게 조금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얼굴 조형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다르죠. 진골조제 같은 경우는 인체의 얼굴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반면 이쪽 S H.Figuarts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굉장히 작죠. 그리고 옆면에서 봐도 이렇게만 보더라도 S H.Figuarts와 진골조제의 차이점을 확실하게 볼 수 있죠. S H.Figuarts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조금 뭉그러진 느낌이 있다면 진골조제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진골조제는 달리 굉장히 엉성하게 붙어있는 듯한 S H.Figuarts가 굉장히 돋보이죠. 그리고 전반적인 재질 또한 진골조제는 조커 사이드가 이렇게 무광인데 S H.Figuarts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유광 마감을 통해서 두 쪽 다 번쩍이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벨트 부분인데요. 진골조제 같은 경우는 메모리를 전부 다 이렇게 구현해준 반면 S H.Figuarts는 그냥 메모리만 껴져 있지 사이클론 조커를 보여주고 있다는 느낌조차 없습니다. 그리고 관절부 또한 각 슈트 색상에 맞게 나타난 진골조제는 달리 S H.Figuarts는 그저 검은색 관절 파츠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발에서 보여지는 디테일의 차이 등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예, 굉장히 역동적인 진골조제의 머플러와는 달리 S H.Figuarts는 굉장히 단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은 최강좀비님께서 맡겨주신 S H.Figuarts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전에 발매했던 S H.Figuarts 더블과는 격이 다른 퀄리티를 보여주었고 진골조제라는 이름에 걸맞는 슈트의 디자인과 질감 표현 등 가면라이더 더블의 팬분들이시라면 절대 만족이라는 네 글자를 완성시켜줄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보내주신 이펙트 파츠까지 더해주면 원작의 느낌을 더 잘 살려줄 수 있으니 이 진골조제라는 제품들에는 이펙트 파츠를 써야 더 멋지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위탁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